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쿠션은 많은 분들께서 선택해 주셨습니다. 요즘은 투표를 통해서 제품을 고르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압도적으로 선택해 주신 맥의 스튜디오 퍼펙트 SPF 50 /PA 뿔뿔 hydrating 쿠션 컴팩트, 제조업자는 코스맥스예요. 역시 코리아 짱 먹어. 아무튼 오늘 이 제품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색상은 3개예요. 맥이 이렇게 보내줬어요. 파리녀에 들어갈 수 있을까 싶은 마음으로 좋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면 어떡하지? 뜯어보자. 검정 색깔 시크하게 생겼어요. 흰색보단 이쁜 것 같지 않아요? 저는 맥의 이 모양새가 검정색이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그라데이션 열어주시고요. 퍼프는 맥이 보슬보슬하게 만들었어요. 원래 맥도 찝찝파 아니었나요? 찝찝찝한 거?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로는 잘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영어 패스. 탁 뜯었어요. 이런 평범한 쿠션, 저 평범한 쿠션 좋아합니다. 이래야 바르기가 아주 무난하고 좋고 많은 분들이 바르기에도 좋고, 뭔가 특이한 거를 만들 때에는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내가 특이한 걸로 시선을 사로잡는데 사람들이 사용하기 어려울 것인가, 아니면은 사용하긴 좋은데 이목을 끌기엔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건 만들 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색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근데 여러분 퍼프가 다른 거보다 좀 두꺼워요. 빙빙빙빙빙빙. 이 퍼프가 이렇게 두껍다 보니까 요거 찍히는 거는 좀 덜할 것 같아요. 이게 아닌데? 여기가 이렇게 도톰해요. 이렇게. N12번, N18번, NC15번. NC15번 저한테 딱 맞겠다. 오늘 되게 기분 좋게 쿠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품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딱 보니까 이 위에 거 밑에 거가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좀 화사하게 쓸 수 있는 얘는 옐로우 톤의 21호, 얘는 핑크 톤의 21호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거가 이제 23호 분들이 쓰시면은 좀 화사하게 붙을 것 같고, 제 얼굴에서는 이제 많이 타고 누렁누렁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딱 맞을 것 같기는 한데 화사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쓰면 어둡겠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색감인 것 같아요. 가운데 완전 이뻐요. 확실히 여러분들 반응을 보면은 핑크톤은 예쁘다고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기는 해요. 당연히 니즈마다 다르겠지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골라주신 N12번, NC15번 이쪽에 N12번을 발라볼게요. 이런 거는 진짜 조금만 발라야 돼요. 이렇게 꾹 누르면 안 되고 거의 그냥 만지다시피 슉 하고 말아야 됩니다. 오, 이게 쿠션에 빡 묻어서 약간 도톰하게 뻑 올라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게 올라가는 스타일이 아니네요. 역시 hydrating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에 맞게 좀 이렇게 얇게 발리는 편이고, 커버력 면에서는 처음에 빡 올라가면은 오, 커버력 좋다 하면서 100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레이어드는 좀 잘 될 스타일인 것 같고 처음에 얇게 올라가는 커버력은 한 80 정도? 그래서 적당히 커버력을 주면서 가을 겨울에 맞게 좀 촉촉하게 나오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얇게 잘 발리죠? 저 얇은 거 좋아하잖아요. 촉촉한 스타일. 시비도 안 박네요. 아, 그래 보이나요? 제품 색상은 여러분들 매장에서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이게 또 누구 얼굴에 어떻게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 얼굴이 어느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너무 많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제 얼굴에는 확실히 밝은 톤이기는 해요. 얇고 광나는 듯 딱 그런 스타일에 되게 많은 분들이 무난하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예전에 나온 맥은 조금 커버력이 낮은 편이고 내추럴하게 표현돼가지고 막상 샀다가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하면서 실망하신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어쨌든 커버력 높은 제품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커버력이 좀 좋아져서 이렇게 무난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듣기로는 이 가격대가 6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 6만 원 주고 샀는데 커버력이 떨어지면은 약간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기 묻힐 때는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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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인중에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많이 묻으면 여러분 솔직히 무너질 때 안 예쁠 수도 있어요. 특히 쿠션은 덕 묻히는 거라서 조금 더 나중에 무너질 때 파데 펼치는 것보다 안 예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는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볼까요? 어머! 아이스 아메리카노님이 나스가 커버력 더 좋고 더 두꺼움! 맞아요. 얘가 조금 더 나스보다 얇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반 보시면 얇게 커버를 해봤는데 느낌 오시겠죠? 아, 나는 여기에서 더 바르면 어느 정도겠다. 아, 나는 저기에서 멈추면 내 피부에는 홍조가 없으니 괜찮겠다. 나는 홍조가 더 많으니까 좀 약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반대쪽을 여러분들이 골라주신 N15번을 바르겠습니다. 아, 리필 포함해서 6만 원이라서 가격도 괜찮다는 의견이 지금 보이시네요. 자, 누르는 압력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지금도 너무 많이 눌렀어. 이렇게 많이 묻어나면 약간 이렇게. 이거 봐요. 덜어냈는데도 이렇게 올라가고 확실히 제 피부에 좀 딱 맞는 색깔이다 보니까 얇게 올려도 커버력이 조금 좋은 것처럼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색상에 따라서 커버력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쿠션이나 파데 고르실 때 이 색상이 어두워지면은 커버력이 더 좋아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퍼프가 좀 기공감이 많아서 모공 메꾸는 데에는 뭐 그렇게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원래 모공은 쿠션 하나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에서 커버하는 거지만 그래도 이게 쿠션에서 좀 되면은 참고가 되니까. 생각보다 안 어둡네요. 그런가요? 제 여기랑 되게 잘 맞죠? 어? 오히려 목보다 한 0.3톤 밝은 것 같지 않아요? 여기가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요? 이마 바를 때에는 진짜 샥샥 이 정도만 해야 돼요. 이마가 두꺼워지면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약간 두껍다 하면 손등에 좀 덜어내고, 저는 이 정도 커버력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바르다 보니까 메이크업 포에버의 흰색 통 있죠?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근데 거기에 들어있는 퍼프가 좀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좀 찝찝거리는 퍼프가 들어있어서 다른 퍼프로 바꿔서 한참 잘 썼는데 그 느낌하고 되게 비슷하네요. 메이크업 포에버도 항상 좀 얇고 내추럴한 피부 표현 되게 추구하잖아요. 근데 맥도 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번에 되게 메이크업 포에버랑 비슷해요.
됐을까요? 이제 멀리서 한번 보고 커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색 차이가 엄청 크게 나진 않죠? 근데 확실히 실제로 보면 여기가 찌끔 밝아요. 여러분들 매장에서 테스트하시면은 옐로우 베이스 고르실 때 N12번하고 N18번하고 엄청 고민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티가 좀 나고 그냥 이렇게 얼핏 보면은 잘 모르겠네. 근데 이런 것들이 되게 주의해야 될 게 잘 모르겠어서 그러면 나는 조금 피부에 딱 맞게 조금 어두운 걸로 할게요 해서 집에 가져와서 바르잖아요. 뭔가 더 어두워 보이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메이크업 포에버 비슷하다고 했던 게 이 쿠션이에요. UV 브라이트 쿠션. 질감이 좀 비슷해요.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커버력이 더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기 위해서 이쪽에 조금 커버를 더 얹어보고 이쪽에 커버를 좀 더 얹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맥 라이트풀 그거랑 왜 이렇게 뭐가 어떻게 다르냐고 눈썹이 왜 이렇게 짧아진 것 같냐고 해가지고 헷갈렸잖아요. <laughs> 그거랑 차이점은 확실히 달라진 거는 커버력. 이쪽에 더 얹어볼게요. 지금 약간 홍조가 보이는데 제가 많이 안 발랐거든요. 근데 사실 이쪽은 많이 얹이더라도 만지지만 않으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하루 종일 잘 붙어있거든요. 좀 두껍게 올려도. 자기들끼리 잘 붙는 거는 이 퍼프가 한 몫을 크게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서로 벗겨내는 제형까지는 아닌 것 같죠? 그래도 완전 100%의 커버력은 아니지만 저는 만족스러울 만한 커버력인데 100이 아니라서 여기에 막 다 가리려고 너무 많이 얹지 않으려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형 자체가 커버력 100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다 가려질 때까지 막 올리면은 두꺼워지거든요. 저 퍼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 진짜. 저 이런 스타일 완전 제 스타일인 거 아시죠? 물론 또 이렇게 매끈한 그런 스타일의 퍼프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또 다르겠지만 저는 이런 포슬포슬한 거 너무 좋아해요. 코에도 한번 미끌리듯이 밀면서 바른 다음에 통통통 얹어주면은 모공도 괜찮을 것 같고요. 덧바르다 보면은 약간 그 제가 좋아하는 정샘물의 스킨누더 에센셜 쿠션 그런 거 올라가는 느낌하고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반대쪽에는 색상이 조금 더 어두워서 커버력이 더 있어 보이는 그 부분에 얹도록 하겠습니다. 얹으면 얹는 대로 커버력 올라가네요. 어우, 그런 스타일이네요. NC15번. 확실히 좀 박박 잘 올라가는 게 더 보이죠? 밝은 색상은 아무래도 홍조가 비치기 때문에 좀 참고가 되셨을까요? 광이 좀 나는 스타일이고요. 좀 보송하게 표현하시고 싶으시면 파우더를 필수로 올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가까이에 한번 가볼게요. 머리카락이요? 네, 머리카락 싫으시면 요거는 파우더 좀 두둑히 해주셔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나스랑 비교하면 그 나스에 많이 나오는 그 쿠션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나스랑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쿠션이 되게 많은데 기준을 삼는 게 나스인 경우가 많아요. 신기하다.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핀란드 색상 가지고 있는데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에센스틱하게 발리는 타입이고 얘는 그거보다 좀 더 얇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나스랑 비슷하다는 말이 많아요. 아, 그렇구나. 나스보다 얇아요. 오히려 한 번에 빡 올렸을 때 커버력이 딱 올라가는 거는 나스가 조금 더 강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근데 나스는 좀 두꺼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게 더 나으실 것 같고, 클리오 앰플 쿠션이랑 비교하면 클리오 앰플 쿠션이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클리오 앰플 쿠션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이에요. 그거에 비해서 얘는 좀 더 얇고 찬 느낌은 아닌데 얇아서 제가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앰플은 더 조금만 올려도 커버가 팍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 맥은 조금 올리면은 그냥 좀 비치게 표현이 되고 많이 올리면은 커버가 되는 그 정도. 정샘물 에센셜 쿠션, 에센셜 쿠션이 더 도톰하죠. 그래서 한 번에 커버가 더 빡 되는 그런 스타일? 근데 이 맥은 더 많이 올리면은 무너짐에서 어떨지 좀 모르겠고, 에센셜은 좀 많이 올려도 무너짐에서 되게 예쁜 저는 그런 후기를 느끼고 있거든요. 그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겨울에 쓰기에는 뭐 촉촉해서 뭐 큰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막 머리카락 붙는 거 너무 세상 싫어하시고 막 이런 분들은 워낙 뽀송한 거 좋아하시니까 안 맞겠지만 너무 빨리 지워지던데, 아무래도 요런 촉촉한 스타일들은 얼굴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싹 사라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요것도 원하는 바가 또 다른데 얼굴에서 오히려 뭉치더라도 붙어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난 정말 뭉치는 거 너무 싫고 사라지더라도 깨끗하게 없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사라진 게 너무 아쉬울 때는 수정을 해주면 그 위에 다시 새 얼굴에 올라가는 것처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이에요. 메포 비교요? 어떡해? 손등에? 근데 사실 이거 손등에 했을 때 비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 다 써서 많이 나오지도 않아. 얘는 퍼프 때문에 이렇게 양이 많이 올라가지도 않아요. 이 메이크업 포에버가 추구하는 게 이런 거라서 그 브랜드가 추구하는 것도 있거든요. 사실 고커버를 원하시면은 메포에서는 찾기가 어렵... <coughs> 요게 맥. 올라가는 게 다르죠. 퍼프 영향 큰 것 같아. 나스도 퍼프 진짜 좋아요. 얘는 좀 얇아서 봉제선에 이렇게 닿을 수는 있는데 얘도 동 올라가죠. 그에 비해 메포는 좀 너무 얇았어요. 자, 그렇다면 또 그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 mac 퍼프로 메이크업 포에버를 한번 발라볼게요. 없어. 많이 써가지고. 이봐, 올라가는 게 다르죠? 위에 한 번밖에 안 찍었거든요? 이거 메포 퍼프로 올라간 거 봤죠? 이래서 조그와 파데는 너무 중요한데 지금 맥의 퍼프와 메포 퍼프로 했을 때 차이가 안 나면 어떡하지? 살짝 마음을 살짝 흔들렸지만 이렇게 결과물이 확연히 차이가 나주면 퍼프한테 감사 감사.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손등에 나스, mac, 메이크업 포에버까지 비교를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맥의 쿠션. 예전에 사실 CC 컨셉으로 나와서 커버력이 낮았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보여드리기도 그렇고 뭔가 되게 많은 대중들이 쓰기에는 실망감을 안겨줄 수 있는 제품이겠다 솔직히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에 비해 이번에 쿠션은 커버력도 한 8, 90%로 좀 높게 나오고 촉촉함도 유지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런 광도 잘 나서 되게 많은 분들이 관심 많이 가지고 되게 좋아하실 만한 쿠션일 것 같아요. 색상도 저는 지금 세 가지 색상 중에 두 가지가 벌써 마음에 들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비교도 좀 내용에 담아서 해봤는데 오늘 맥 쿠션 리뷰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리녀는 언제까지 간다? 파리에서 바리녀를 하는 그날까지. <laughs> 까뜨.
파리녀 한 지 한 6시간이 됐고요. 제가 무너짐이 괜찮을까 약간 걱정을 했는데 괜찮아요. 저는 코 옆을 가장 중시하거든요. 괜찮아요. 촉촉한 거에 비해서 유분기는 미친 듯이 올라오는 것 같진 않아요. 뭉침도 없고 이 쿠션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